너 나랑 같이 있었어. 야, 변태!
그래.
밥 먹어야 됩니다. 진짜 술래 안 됩니다.
얘 한비부터 말려봐.
야, 변태!
한비가 이상해졌어.
나 씻고 있는데 사람이가 내 욕탕에 들어왔어. 고소할 거야!
돌았네요 진짜. 자, 우리 이제 막판으로 마지막 술래 4명 중에 한 명이지? 한번 뽑아봅시다. 저번 판에 술래였던 아림이가 한번 뽑아볼까?
야, 내가 뽑을 거야!
어, 뭐야? 조문인데?
몰라, 초문이야?
조문이! 와!
초문이 화이팅!
강해 강해 강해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죽이지 말고! 오! 오!
나 그 말투 중독성 있다. 나도 하고 싶다. 아까보자, 아까보자, 아까보자.
지웠는데? 우리 시작할까?
가자. 자, 준비. 아, 때리지 마. 준비.
야, 잠깐만, 누구 낀 거야, 지금?
자, 아니.
아니 진짜.
준비 시작. 가자.
나나나나나나나난 나나나나난.
야, 아림이 남자 화장실 들어간다.
뭔 소리야?
변태다.
<laughs> 야, 우리 지하 가자.
나 그럴래 또.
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너가 오른쪽 봐, 내가 왼쪽 볼게.
없어. 우리 진짜 없어?
어, 올라가자. 초록색, 응, 초록색 그거니까.
같이 찾자. 어!
쳤어?
불안데?
아이, 라이, 쟤 뒤질라고, 씨.
<laughs> 아, 왜? 오! 어디 있었어? 어디 있었어? 얘 너 화장실. 온다! 온다! 그가 온다! 그녀가 온다!
아, 초나 잠깐만, 잠깐만, 초나 잠깐만, 초나 잠깐만, 초나 잠깐만, 우리 좀 대화를 나누자 어때? 초나 대화를 나누자 어때? 초나 대화를 나누자, 대화를 나누자. 잠깐만 기다려봐. 진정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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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봐. 내가 들었거든? 채윤이가 안개를 찾았대. 채윤이가 급식실에서 안개를 찾았대. 그러면서 위층 강당 쪽으로 올라왔어. 강당 쪽 한번 가볼래? 거기 아마 아림이도 있을 거야. 나 말고 그 얘네 둘 잡는 게 어떨까? 오케이? 말고 그 얘네 둘 잡는 게 어떨까? 오케이? 좋지? 오케이, 좋았어. 어, 잠깐만. 좋아, 고마워. 안 들켰더라, 안 들켰더라.
너 거짓말이 전공이야?
<laughs> 뒤질래 진짜?
너 서울대학교 거짓말학과 좀 가봐.
야.
아니, 개잘하네.